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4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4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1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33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서대전 네거리, 유성 네거리 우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충남대학교 좌회전입니다.
방면 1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봉명동 방면 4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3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300m 전방 계룡로 만년교 우회전입니다.
방면 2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3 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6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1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서대전 IC 목원대학교 좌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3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논산
관저 사지구 방면
우회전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 논산 서대전 IC 좌회전입니다.
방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300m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.
90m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
140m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